그날 아침 병원으로 향하시던 아버지의 뒷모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건강검진에서 작은 혹이 발견됐고 의사는 걱정할 것 없는 간단한 시술이라고 했어요. 저희 가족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몇 시간 뒤 저희가 마주한 것은 차갑게 식어버린 아버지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병원의 변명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의료 실수가 아닙니다. 저희 가족에게는 의사들이 무언가를 숨기려 했던 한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런 일 과연 이 가족만의 비극일까요? 우리 사회는 아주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통계청 예측에 따르면 바로 내년 이천이십오 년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천만 명에 육박하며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초고령 사회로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명 중 한 명이 노인이라는 뜻이죠. 나이가 들수록 병원을 찾는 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됩니다. 고혈압, 당뇨 같은 오랜 병을 관리하고 때로는 간단한 시술이나 수술을 받기도 하죠. 하지만 만약 우리 부모님이 받은 그 간단한 시술이 마지막이 된다면, 그리고 병원이 그 죽음의 이유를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우리는 이런 일이 얼마나 자주 일어나는지 정확히 알지도 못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의료사고로 인한 사망자 수가 공식적으로 집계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끔찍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건강하던 육십 대 남성이 대장의 혹을 제거하는 흔한 시술을 받다 사망한 사건, 그리고 그 죽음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했던 한 아들의 처절한 기록입니다. 병원의 새하얀 벽 뒤에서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굳게 닫혔던 진료 기록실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낮고 건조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과 억누를 수 없는 분노가 함께 서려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진우 가명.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는 평범한 가정을 이룬 한 회사의 성실한 과장이었습니다. 주말이면 아버지와 함께 낚시를 가고 평일 저녁엔 손주들 재롱에 행복해하시던 아버지의 모습을 공유하는 그런 아들이었죠. 아버지는 평생 감기 한 번 심하게 앓은 적 없으셨어요. 매일 아침 약수터에 다녀오시고 주말마다 등산을 즐기셨죠. 누구보다 건강을 자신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국가건강검진 결과 통보서 한 장이 날아왔습니다. 대장에서 작은 혹이 발견됐으니 가까운 병원에서 제거 시술을 받으라는 권고였습니다.
혹이라는 단어가 낯설었지만 주변에서는 다들 내시경하면서 바로 떼면 그만인 흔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진우 씨는 아버지를 모시고 지역에서 꽤 이름난 종합병원을 찾았습니다. 외과 과장이라는 의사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죠. 아버님, 걱정하실 거 하나 없습니다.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아주 작은 혹이고 위치도 좋아요. 내시경으로 십 분, 십오 분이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주무시고 일어나면 모든 게 끝나 있을 겁니다. 의사의 확신에 찬 설명에 진우 씨와 아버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시술 당일 아버지는 점심은 맛있는 추어탕 먹으러 가자며 아들의 어깨를 툭 치고는 웃으며 수술실로 들어갔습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 될 거라고는 정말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약속된 시술 시간은 길어야 삼십 분. 하지만 한 시간이 지나고 두 시간이 지나도 아버지는 회복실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간호사에게 몇 번을 물었지만 조금 늦어지고 있으니 기다려달라는 대답만 반복될 뿐이었죠. 그리고 다시 한 시간이 흘렀을까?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료진이 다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한 순간 한 의사가 진우 씨에게 다가와 청천벽력 같은 말을 던졌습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환자분께서 갑자기 심장이 멎었습니다. 유감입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 점심 메뉴를 정하며 웃던 아버지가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왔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울부짖으며 물었습니다. 아니, 왜요? 간단한 시술이라면서요. 대체 왜 이렇게 된 겁니까? 의사는 지친 얼굴로 그러나 기계적인 목소리로 답했습니다. 시술은 잘 끝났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환자분의 혈압이 떨어지고 심박수가 급격히 변했습니다. 나이 많은 환자에게 드물게 나타나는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생각됩니다. 저희도 예상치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심장마비, 예상치 못한 상황, 최선을 다했다. 그 단어들이 진우 씨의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그 무엇도 현실을 설명해주지 못했습니다.
평생 심장병 한 번 앓은 적 없던 건강한 분이었습니다. 시술 전 수많은 검사에서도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갑자기 간단한 시술 중에 심장마비가 올 수 있을까요? 병원의 설명은 너무나도 이상했습니다. 그날 밤 장례식장에서 넋을 놓고 있던 진우 씨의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이 스쳤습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돌아가실 분이 아니다. 무언가 무언가 끔찍하게 잘못됐다. 내가 밝혀내야 한다. 그렇게 아들의 외롭고 처절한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병원이 내민 사망진단서에 적힌 병으로 인한 죽음이라는 두 글자를 진실로 바꾸기 위한 길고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장례를 마친 후 김진우 씨는 자신을 추스를 겨를도 없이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슬픔은 분노가 되었고 분노는 반드시 진실을 밝혀야 한다는 사명감이 되었습니다. 그는 병원 원무과에 아버지의 시술 당일 진료와 관련된 모든 진료기록 사본 발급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첫걸음부터 벽에 부딪혔습니다. 병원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차갑고 비협조적이었습니다. 환자 진료 기록은 민감한 개인정보라 절차가 좀 복잡합니다. 변호사를 통해 정식으로 요청하셔야 할 것 같네요. 분명 환자의 직계 가족은 법적으로 진료 기록을 보고 사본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병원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그들의 태도는 진우 씨의 의심에 불을 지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기록을 보여주지 않으려 할까? 숨기는 게 없다면 떳떳하게 공개하면 될 일 아닌가? 며칠간의 실랑이와 공식 서류를 보내는 절차 끝에 진우 씨는 마침내 수십 장에 달하는 아버지의 진료 기록을 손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의 앞에는 새로운 절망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빼곡하게 적힌 의학 용어와 알 수 없는 약어, 복잡한 수치들은 마치 자신만 빼고 모두가 아는 암호를 마주한 기분이었습니다. 진우 씨는 그날부터 밤을 새워가며 인터넷과 의학서적을 파고들기 시작합니다. 혈압, 맥박 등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신호, 혈액 수치, 수면 마취, 혹 제거술 낯선 단어 하나의 의미를 찾아가며 시술 당일의 시간 대별 기록을 재구성해 나갔습니다. 그러다 그의 눈에 이상한 점 하나가 걸렸습니다. 바로 마취기록지였습니다. 마취기록지에는 수면 마취를 위해 사용된 약물과 오 분 단위로 확인된 환자의 혈압, 맥박, 혈액 속 산소량 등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기록은 어딘가 부자연스러웠습니다. 시술 시작부터 끝까지, 심지어 병원 측이 상태가 갑자기 나빠졌다고 말한 시점 직전까지도 아버지의 살아있다는 모든 신호가 너무나도 안정적이었습니다. 마치 자로 잰 듯 일정한 수치를 유지하고 있었죠. 오랜 경험의 마취과 의사조차도 시술 중에 환자의 상태를 이렇게 완벽하게 유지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하더군요. 살아있는 사람의 몸은 기계가 아니니까요. 미세한 변화가 있는 게 정상인데 아버지 기록은 마치 누군가 나중에 이상적인 숫자를 그려 넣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의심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간호기록지에 적힌 시간과 마취기록지의 약물 투여 시간이 미세하게 어긋나는 부분도 발견됐습니다. 예를 들어 간호기록지에는 오후 두 시 십 분에 환자의 혈압이 급격히 떨어졌다고 되어 있는데 마취기록지에는 그보다 오 분이나 늦은 두 시 십오 분에야 혈압을 올리는 약이 들어간 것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오 분은 한 사람의 생사를 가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진우 씨는 이 기록들이 만들어졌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건 객관적인 기록이 아니라 병원의 잘못을 덮기 위해 교묘하게 짜맞춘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는 의료소송 전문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변호사는 진우 씨가 가져온 기록들을 훑어보더니 안타까운 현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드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기록만으로는 병원의 잘못을 증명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병원 측은 예측 불가능한 문제였고 최선을 다했다고 주장할 겁니다. 그리고 법원은 대부분 의사의 전문적인 판단을 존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의료소송에서 이기기가 극히 어려운 가장 큰 이유는 잘못을 증명해야 하는 책임이 전적으로 환자나 가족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의료행위는 고도의 전문성을 띠고 모든 정보는 병원이라는 닫힌 공간 안에 있습니다. 환자 측은 정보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약자의 입장에서 전문가들로 둘러싸인 병원의 잘못을 명확하게 증명해내야 합니다. 이건 마치 맨몸으로 견고한 성벽에 부딪히는 것과 같았습니다. 변호사는 한 가지 조언을 덧붙였습니다. 혹시 수술실 영상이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폐쇄회로 화면. 그 단어가 진우 씨의 머리를 강하게 내리쳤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부터 수술실 폐쇄회로 화면 설치 의무화법이 시행되었지만 응급수술이나 위험도 높은 수술 등 여러 예외적인 이유를 들어 촬영을 거부하는 경우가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아버지가 시술받은 병원에 과연 영상이 있었을지, 있었다면 그 영상을 확보할 수 있을지 모든 것이 불확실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유일한 희망이었습니다. 조작될 수 있는 종이 기록이 아닌 그날의 진실을 그대로 담고 있을 유일한 증거. 진우 씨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수술실 영상을 확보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영정 사진을 보며 다짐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꼭 밝혀낼게요. 그 차가운 수술실에서 아버지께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반드시 제 눈으로 확인할 겁니다. 진실을 향한 그의 두 번째 싸움은 이제 보이지 않는 기록을 넘어 보이는 영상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김진우 씨의 수술실 영상 확보 과정은 진료 기록을 얻어내는 것보다 훨씬 더 험난했습니다. 병원 측은 환자 보호자의 요청이 없었기 때문에 촬영하지 않았다, 혹은 장비 오류로 해당 날짜의 영상이 저장되지 않았다 같은 변명으로 완강하게 버텼습니다. 이런 병원의 태도는 수술실 폐쇄회로 화면 설치 의무화법의 허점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재 법으로는 환자나 보호자가 요청할 경우에 촬영이 의무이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시술 전에 이런 권리를 제대로 안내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병원은 응급수술 같은 예외적인 경우를 들어 촬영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진우 씨는 포기하지 않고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병원이 영상을 고의로 없애는 것을 막기 위해 법원에 증거를 보호해달라는 신청을 냈습니다. 며칠 후 법원의 명령에 따라 병원 컴퓨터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고 마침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아버지의 시술 당일 수술실 영상이 담긴 하드 디스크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재생한 순간 진우 씨는 또 한 번 좌절했습니다. 영상 화질은 좋지 않았고 중요한 장면들은 기계나 의료진의 몸에 가려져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현재 법으로는 녹음이 금지되어 있어 영상에는 아무 소리도 담겨 있지 않았습니다.
수술실 안에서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어떤 소리가 났는지 전혀 알 길이 없었죠. 처음에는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이게 증거가 될 수 있을까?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수십 번, 수백 번 영상을 돌려보며 무언가 단서를 찾기 위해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는 영상을 초 단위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밤낮으로 이어진 분석 끝에 그는 병원의 거짓말을 산산조각 낼 결정적인 장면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유령 의사의 등장이었습니다. 시술 전 자신을 과장이라 소개하며 부자를 안심시켰던 그 의사는 마취가 시작된 지 오 분 만에 홀연히 수술실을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운 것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젊은 의사였습니다. 아버지를 실제로 시술한 사람은 경험 많은 과장이 아니라 다른 의사였던 겁니다. 이는 환자 동의 없는 명백한 의사 바꿔치기로 심각한 기만행위였습니다. 둘째, 내버려둔 순간들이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젊은 의사가 혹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무언가 실수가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시술 부위에서 피가 멈추지 않는 듯한 모습이 보인 겁니다. 바닥에 피가 흥건해지자 간호조무사의 움직임이 다급해졌습니다. 하지만 젊은 의사는 당황한 듯 머뭇거리더니 피를 멎게 하는 일을 간호조무사에게 맡긴 채 수술실을 나가버렸습니다. 잠시 후 원래 시술을 하기로 했던 과장과 함께 돌아왔죠. 문제는 그 잠시가 십오 분이 넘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아버지는 피를 너무 많이 흘리는 것이 의심되는 응급 상황에서 아무런 전문적인 조치 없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셋째, 조작의 흔적이었습니다. 병원 측이 상태가 갑자기 나빠졌다고 주장한 시점, 영상 속 의료진의 행동은 진료 기록과 전혀 달랐습니다. 기록에는 심폐소생술과 각종 응급 약물이 바로 투여된 것처럼 적혀 있었지만 영상 속 의료진은 우왕좌왕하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 의사가 마취 기록지를 보며 무언가를 급하게 고쳐 쓰는 듯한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진료 기록이 나중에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법적으로 진료 기록을 거짓으로 쓰거나 일부러 고치는 행위는 명백한 범죄입니다.
이 모든 장면은 병원의 주장이 얼마나 허구인지를 낱낱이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은 예상치 못한 불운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공장처럼 돌아가는 수술 시스템 아래 경험 부족한 의사에게 시술을 맡기고 문제가 생기자 제대로 대처하지 않았으며 심지어 잘못을 덮기 위해 기록까지 조작하려 했던 명백한 사람에 의한 재앙이었던 것입니다. 진우 씨는 떨리는 손으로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찾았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우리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어줄 증거를 찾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슬픔에 잠겨 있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는 진실을 눈앞에 둔 자의 서늘한 확신과 정의를 실현하겠다는 굳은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수술실 영상이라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한 김진우 씨는 병원을 상대로 업무상 실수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죄로 고소하고 피해에 대한 보상을 요구하는 재판도 제기했습니다. 이제 법의 심판을 통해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법정이라는 새로운 전쟁터는 생각보다 훨씬 더 높고 견고한 벽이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병원 측은 국내 최고의 대형 법률 회사를 고용해 모든 힘을 다해 방어에 나섰습니다. 그들의 전략은 어쩔 수 없는 후유증과 영상 증거의 한계를 집요하게 파고드는 것이었습니다. 병원 측 변호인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대장의 혹을 떼어내는 시술은 안전하지만 아주 낮은 확률로 피가 나거나 장에 구멍이 뚫리는 등 심각한 후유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돌아가신 분의 경우 매우 드물고 예측 불가능한 수준의 출혈이 발생했으며 의료진은 현장에서 가능한 최선의 조치를 다했습니다. 유령 의사 의혹에 대해서도 시술을 진행한 의사 역시 전문의이며 과장은 전체적인 감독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효율적인 진료 시스템의 일부이지 환자를 속인 것이 아닙니다라며 교묘하게 빠져나갔습니다. 영상에 대해서는 화질이 낮고 소리가 녹음되지 않았다는 점을 들어 방치나 기록 조작은 명확한 근거 없는 주관적인 해석일 뿐이라고 깎아내렸습니다. 재판은 길고 지루하게 이어졌습니다. 진우 씨는 거대한 조직과 싸우는 개인의 무력감을 절실히 느껴야 했습니다. 병원 측은 수많은 의학 논문을 제시했고 전문가 증인으로 나선 다른 의사들 역시 동료에게 불리한 증언을 꺼렸습니다.
의료계의 높은 서로 감싸주기 문화였습니다. 더 힘든 것은 기약 없는 시간과 재판 비용이었습니다. 직장 생활과 재판 준비를 함께하는 것은 몸과 마음의 한계를 느끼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만 포기해라는 안타까운 조언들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진우 씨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재판 과정에서 자신과 비슷한 아픔을 겪는 다른 의료사고 유가족들과 힘을 합쳐 함께 싸워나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는 환자의 생명보다 병원 이익을 우선하는 공장식 수술, 사고가 나면 진실을 숨기려는 닫힌 조직 문화, 그리고 환자에게 일방적으로 불리한 재판 구조 같은 우리 의료 시스템의 문제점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최근 정부와 의료계에서는 의료사고 처리 특별법을 만드는 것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보험에 가입한 의사가 큰 잘못이 아닌 의료사고를 냈을 때 형사처벌을 피하게 해주는 것이 핵심인데, 의사들은 소신껏 진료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하지만 환자 단체들은 이 법이 의사에게 죄를 면해주는 증서를 주고 진실을 밝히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실제로 의료상 잘못을 증명하는 책임이 전부 환자에게 있는 상황에서 처벌마저 약해진다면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풀 길은 더욱 막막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 년이 넘는 긴 법정 다툼 끝에 마침내 첫 번째 판결이 나왔습니다. 재판부는 영상을 핵심 증거로 인정해 병원의 잘못과 진료기록 조작 정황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시술 의사와 병원장에게는 업무상 실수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혐의로 각각 징역형을 살지 않는 대신 일정 기간 조심해야 하는 처벌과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 피해 보상 재판에서도 병원이 유가족에게 일부 보상하라는 판결이 내려졌죠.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지만 거대한 벽에 작은 균열을 낸 의미 있는 판결이었습니다. 하지만 병원 측은 즉각 다음 재판을 신청했고 진우 씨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싸움은 더 이상 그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가족에게 닥친 비극이지만 결코 남의 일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가 초고령 사회로 나아갈수록 우리 자신과 부모님들은 의료 시스템에 더 많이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안전한 의료 환경을 위해 무엇을 요구해야 할까요? 첫째, 수술실 폐쇄회로 화면 설치를 모든 수술에 예외 없이 적용하고 투명성을 위해 녹음 기능 포함을 논의해야 합니다.
둘째, 의료사고가 발생했을 때 병원이 정보를 숨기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설명하도록 의무를 강화해야 합니다. 셋째, 의료 분쟁에서 힘없는 환자와 가족들이 진실을 규명할 수 있도록 불공정한 증명, 책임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가 시급합니다. 여러분은 이 아들의 싸움에 대해, 그리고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모여 더 이상 억울한 죽음이 없는 사회를 만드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김진우 씨의 싸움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의 시간은 그에게서 많은 것을 앗아갔지만 동시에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가 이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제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은 적어도 병원에서만큼은 돈이나 효율이 아니라 생명이 최우선이 되는 세상이었으면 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하늘에서나마 편히 눈 감으실 수 있도록 저는 끝까지 갈 겁니다. 한 사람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때로 우리 사회의 가장 어둡고 아픈 곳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본 이 진료 기록은 단지 한 아버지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환자의 알 권리와 생명권이 어떻게 무시될 수 있는지, 그리고 진실을 밝히는 길이 얼마나 험난한지를 보여주는 우리 사회의 슬픈 자화상입니다. 이 이야기가 단지 분노와 슬픔으로만 끝나지 않기를, 우리 부모님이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안심하고 병원을 찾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변화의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